켜졌다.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너 베이스 안 치냐?
어디 할까? You're Everything 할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전주 안 할게.
어. 아니 그냥 한 방만 주고 들어가.
오케이.
아, one, two, three,
four.
예.
아니야?
예, 손님 바로 들어가면 어차피 네가 안 들어간 거잖아.
아, 죄송해요. 다시 해볼게.
아, one, two, three, four.
예수님을 생각만 하면 내 마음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께 내 모든 것을 다 드려도 아무 상관없어요. 나는 예수님의 것, 예수님은 나의 전부. 우리 모두 댄스, 우리 모두 댄스, 우리 모두 찬양해. 주님께 우리 찬양해. 우리 기도해. 우리 모두 예배해. 주님께.
셋.
열.
와!
뭐야 이거?
와!
야, 얘들아 반복하자.
야, 멈출 수 없네 가자. 멈출 수 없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내가 드럼도 살짝 해볼게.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알았어.
<laughs> 아니 잠깐만, 나 잠깐 악보 좀 악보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찾을게 찾을게.
오케이. 아, 아, 왜 저래?
아, 맞다. 연결 안 했구나.
어?
오케이. 너 박자 너무 느려.
아니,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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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시작할게.
five, six, seven, eight.
들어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둘, 셋, 넷.
나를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뭐야 이거야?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와와와와와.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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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나 기쁨에 주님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야, 잘했는데 우리.
오, 좋은데? 야, 이거 올린
다음 거? 다음 거 뭐 할래?
다음 거?
어두운 날?
시네?
아, 어두운 날 너무
어두운 날?
어두운 날, 어두운 날 가자.
높아. 우리 삶을 주께 드리 그가 사랑으로 내려와 우리 삶게 하니 주 안에서 우린 춤추네.
약간 뮤지컬 같아.
주의 임재.
아, 아니야, 어두운 날 가자.
아, 어두운 날 너무 높아.
알았어, 그럼 왜, 왜 주저앉아?
날 만드심이랄까?
날 만드심이라?
날 만드시라.
이라.
날 만드시라?
우리 너무 락커 같다.
날 만드시라요?
근데 날 만드심이라도 약간 좀 높지 않냐?
다 높아, 그러면.
그러면 코람데오 나 여호와 앞에서 예수님처럼
니네 노래 좀 부르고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깨끗하게 진실하게 헤이 진실하게 헤이 살아갈 거야.
헤이! 살아갈 거야!
코람데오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삶이 주님 앞 코람데오 나 여호와 앞에서.
나의 삶이
맞아.
자랑이야.
주 안에서 기뻐해.
해.
헤이! 주 안에서 기뻐해.
해.
주님 주신
기쁨으로 기뻐하라. Hey!
헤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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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안에서 기뻐해.
해.
주 안에서 기뻐해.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야, 고장났고 그만해.
기뻐해.
헤이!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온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리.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코람데오 준비가 되긴 했어.
아, 그래? 시작하자.
코람데오 하자고 하자.
그래? 나 이거 코람데오 드럼 칠 줄 알아.
에.
내가 드럼 쳐볼게.
야, 그러면 너가 드럼 치고 우리 주제곡 한번 해보자.
잠깐만 한번 데뷔곡?
데뷔곡이지, 데뷔곡.
전주 안 해도 돼?
전주 잠깐만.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모른다니까?
무엇을
자, 시, 시, 시.
아니, 잠깐만.
하나님을 기억.
가라. 언지도 언지도. 야, 가사를 몰라. 무슨 일을 할 때든지 예수님을 생각하라. 주무시지도 졸지도 않으시는 예수님을 코람데오 나 여호와 앞에서 예수님처럼 깨끗하게 신실하게 신실하게 살아갈 거야.
맞아.
코람데오 하나님 나의 삶은
내 앞에서
이게 뭐야? 개판이잖아.
예.
자, 락커.
야, 개 힘들어. 땀나.
아, 나 더워.
야, 나 후드가
그니까.
얘들, 야, 야, 노래방 갈 필요 없어.
땀이 쩔었어. 노래방 왜 가? 야, 노래방이 따로 있네 여기.
방금 전까지 노래방 가자고, 어?
야, 나도 거기 카메라 좀 나와보자. 나 안 나왔잖아.
니트만 입으면
그래 그래, 너 한 번도 안 나왔잖아. 야, 우리 반주자.
빠빠빠빠빠빠빠빠
현욱쌤을 제칠!
근데 너무 어둡다. 자, 반주자.
빠빠빠 빠바바바 와!
빠라바라.
자, 이제 베이스. 베이스 및 보컬.
하! 아!
그 다음 피아노를 뺏으려 하는 김경.
<laughs> 보컬입니다.
<laughs>
추워. 추워.
추워. 아니, 땀났는데.
아니, 땀난다고 해서 왜 춥대?
아니, 땀났는데 이제 또 놀리니까 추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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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야, 야. 그럼 우리 다음 곡 뭐로 할래? 이번에 악보 한번 띄워볼게.
야, 우리 We Love 하자, We Love.
여러분, 어두운 날? 어두운 날?
아니야! 어두운 날 너무.
아, 어두운 날 하자.
아, 나 한번 하고 싶어.
믿음에 다 주께 던지고 주께 붙들 주를 찾는 모든 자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그 길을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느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는 나의 주는 나의 도움 나를
나 건지시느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지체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하소서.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시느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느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느니.
얘들아 끝나지 않아. 야, 그거 부르자. 야, 땀나.
어둠이 무너지고 텅 빈 밤 멈춰설 때 다시 내게 바람 내 강같이 흐르고 빠빠밤 빠빠밤
아, 땀나. 피아노로 전직한 미추말지는
거룩한 하나님 보좌에 앉으신 이가 통치하시네. 그의 뜻대로 주 다스리네. 거룩한 하나님 보좌에 앉으신 이가 다스리시네.
통치하시네.
주의 뜻대로 와서 해야지. 다스리시네. 땅과 하늘 모든 만물 존귀하신 주의 영광 엎드려 경배 손으로 찬양해. 주 다스리시네. 땅과 하늘 모든 만물 귀하신 주의 영광 엎드려 경배 만왕의 왕 주 다스리시네. 아, 진짜 힘들어.
나 힘들어.
그러면 좀 우리 나 요새 듣는 씨씨엠 뭐 있지?
<laughs>
야, 벌써 십육 분이 넘어갔다.
야, 어두운 날 지나고 한 번 하자.
그래.
어두운 날 다 지나고 그가 빛을 발하리.
지나고 그가 빛을 발. 야, 전주부터 어려워.
쓰러져 가는 우리 영혼 주가 붙잡아 주시리.
어, 이거는 좀,
따다따다따따따따따
따다따 따라란
맞아 맞아 그거야.
따라란 따라란.
우리 좀 얌전하게 해보자.
야, 우리 이제 얌전하게 좀.
뭐 있는데?
뭐냐 얘.
따란 따단 따다단 딴 따라다따다따
맞아.
어려워 이거 전주가.
뭐지? 한번 해줘.
따다따다다따다다따다따 따따따따따따
따따. 어두운 날 다 지나고.
맞아 맞아.
그냥 전주하지 말까?
그래?
그래.
five, six,
seven, eight. 어두운 날 다 지나고 그가 빛을 잔잔하게 하시면서
말하리. 가는
우리 영혼 주가 붙잡아 주시리. 우리 쉬지 않으리. 이 길에 끝이 있으리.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함께 걸으리.
우리 무슨 찬양 예배야?
우리의 걸음이 끝나는 그날 매 순간 함께 하시니 우리 안아주시니 더 이상 눈물 없으리. 당신의 그 나라 안에서 우리 영원히 그 품 안에서 우리 찬양하겠네. 우리가 미리게 세상 미련하다 해도 우리는 주가
야, 너무 높아. 한 소망이 있으리. 어둠의 조각조차 현옥쌤이다. 어둠의 조각조차
그곳에 발들이지 못해.
현옥쌤 빨리 오세요.
현옥쌤? 현옥쌤?
현옥쌤이라고. 아니, 아니 맞는데. 딱 그렇게 생겼는데.
내 카드 너가 너가 써.
어두운 날 다 지나고 그가 빛을 발하리. 쓰러져가는 우리 영혼 주가 붙잡아 하시면
뭐 어쩌고?
나나나나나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라 하게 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만을 감사 아버지의 사랑으로.
어? 누구? 나? 내가 춤을 배워야 뭐라고 왔어?
아니, 아니, 그 코람데오 찬양팀에서 왔어. 누가 사진 이렇게 왔어.
어?
어.
아! 노잼.
이런 이런 이런.
아버지의 사랑을.
어, 권지희 쌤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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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응. 어머나.
쌤 빨리 오세요.
그 손
그 다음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
이거 끼워서 빼볼까?
너무 사자 같.
아버지의 사랑으로 우리는
나 몰라. 아버지의 사랑을.
안 돼가지고 나 이걸 쓰고 있잖아.
아버지의 사랑으로 우리는
손톱이 나가 있잖아.
아, 나 똥물을 못하겠어.
일어서네. 찾았다.
진짜? 보내줘.
악보를 찾았어. 나 이거 치고 싶어서 찾았어.
현목쌤은 참.
피아노 너야?
아쉽게도 부산, 부산 오뎅에서 떡볶이를 먹었던데 저희는 아직 배가 안,
아이, 진짜. <coughs> 배고, 배고파요.
저희는 아직 배가 안 찼어요.
배고파요.
헐.
그건 간식.
콩풀 하나만 쳐도 돼? 콩풀.
근데 얘들아, 우리 코람데오 브이로그 찍고 있는데
계속 띵띵띵띵.
뭐 이렇게 놀고 다니네.
오! 미쳤다, 미쳤다.
그건 간식.
이렇게. 오! 오!
아, 여러분, 제가 아이디어가 생각했습니다.
임지훈. 뭐. 야, 현욱쌤보다 더 잘 쳐! 뭐야.
그냥 좀 까먹었어.
어, 매운맛 시키신다던데 어떡하냐?
뭐 됐어?
아니요.
아.
<laughs>
핸드폰보다 중요한 건 찬양이죠.
하,
아, one, two,
two,
그리고
three, four.
three, four.
찬양보다 덜 중요한
하늘에.
미안해.
뭐야?
미안해.
전주를 할 거야?
아, 전주 안 할 거야.
Five, six, seven, eight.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크신 사랑을
미안, 정말 미안해. 어렵다. 어려워. 가득.
각 차고도 넘쳐 이곳에 흘러
아니, 우리는
우리는 그 사랑을 받아 조심스레 당신의 나라에 살아가리.
당신의 나라에.
살아가. 아이, 모르겠다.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아버지의 사랑으로 우린 머리를 좀 빗어야 되겠는데?
어, 뭐야, 어떻게 찾았어?
어?
아니, 나오지.
헐! 어떻게 찾았어?
진짜.
헐!
포장.
기기 갔다 올 사람?
어?
포장 기기.
갔다 올 사람? 말이 돼? 현옥쌤 실망이에요.
같이 가요. 다 같이 가는 걸로.
듯요. 주님께 기도합니다. 죄악에서
건지소서. 주님께 돌아갑니다.
사랑으로 기다리신 주님 더 알게 하소서.
으로 기다리신 주님 알게 하소서. 너 마이크해.
하나님을 예배함이
예배함이 가장 큰 기쁨 되게 하소서.
가장 큰 기쁨 되게 하소서.
주님 계신 교회.
어렵네.
주님 계신 교회 나 모르는데. 주님 사랑 이거야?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바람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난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 당한 일 어머니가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
우리 어머니가
왜 사절이 없어? 주시던.
어렵다.
재미있게.
자, 우리 우리 주님 계신 교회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싫어요.
안 돼요.
안 돼. 현옥쌤도 출연해야지. 현옥쌤. <laughs>
현욱쌤!
하나님의 세계.
아, 이거 되게 울린다, 생각보다. 예, 시작할게. 참 아름다운 곳이라부터.
참 아름다운 곳이라 주님의 세계는 정말로 내가 나갔고 솔직히.
갈 수 있는 곳, 조금이라도 니라 말할 수 없는 이곳, 이곳이 바로 주님의 세계라. 세상은 항상 말하네 그 길이 아니라고. 곱디고 온 길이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 베이스
어느 선택조차 내게
어렵기만 한 곳, 그래도 나는 주님만 따르리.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현우쌤 언제 오신대?
I don't know. 나는 계속
걸어갑니다. 수없이 넘어져도 사람들의 방향과는 조금 다르다 해도
내가 가는 길이
주가 가르쳐준
길이,
이곳은
님이
아니야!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